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오후 두 시입니다. 어, 일단 코스닥은 조금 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. 그리고 오늘 복리저축여행을 시작해 봤는데 지금 마크로젠은 역시 상한가를 못 먹고 중간에 이렇게 <laughs> 끊어 먹었습니다. 어쨌든 계속 그 복리 이런 게 있어요. 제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어 가지고 요거 가지고 지금 매매를 계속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요것도 물론 제가 요거 진 매트릭스도 팔고 나서 조금 오르긴 하더라고요. 어쨌든 한번 손절도 지켜보고 해서 한번 첫날 어, 다행히 복리 이렇게 복리 오늘 목표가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수익 오 퍼센트 내는 게 목표였는데 다행히 이렇게 좀 수익을 잘 냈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백오십칠만 오천 원을 가지고 다시 여기 오 퍼센트를 해서 한 팔만 원 돈을 버는 게 내일의 목표입니다. 이렇게 가다 보면 몇 번만 성공하면 된다고요? 백십억인가요 이게? 네, 백삼십사 번. 말 이상한데? 하여튼 백삼십사 번만 성공을 하면 십억의 도, 돈이 생기네요. 지금 오백만, 오백만 원짜리, 오백만 원짜리 좀 복리 여행도 하고 있는데 아, 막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일단은 월급 받은 거 가지고 약속대로 한번 첫날은 어떻게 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마크로젠 같은 것도 좀 이상한가 가잖아요. 근데 중간에 끊어, 끊어 먹은 이유는 그래도 목표 금액을 일단 채워보자, 욕심 부리지 말고. 또 이 마크로젠이 상한가를 가서 그렇지 또 갑자기 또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는 게 주식이니까, 그래서 목표를 딱 채우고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도 목표보다 오천 원이나 더 벌었네요. 그래서 내일도 한번 그 검색기를 이용해서 한번 잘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일은 또 어떻게 또 이것들이 좀 기존 계좌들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지금 검색식에 뜨는 것은 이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이랑 에스케이바이오랜드가 좀 검색식에 뜨기는 떠요. 그런데 뭐, 뭐 내일장에 뭐 접근을 해보든가 해봐야겠습니다. 어쨌든 저는 일하러 갑니다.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이따가 저녁 때 뭐 밤에 혹시 영상을 안 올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